<laughs>
프로 유튜버 아닙니까?
야, 근데 진짜 장갑 끼고 하네 니.
원래 장갑 끼고 해야 되는 거야 이거?
어.
바이러스가 옮을 수도 있다고요 여러분. 출발하기 전에 기름 넣고 갈게요. 팔팔팔.
가자구.
추 좀 꾸겨졌는데.
사장님, 좀 밟으시네요.
예! 당연한 거 아닙니까 예. 여기는 맨날 내 출근하는 길이라 예.
날 좋다. 날 너무 좋다.
그러니까 너무 좋다. 오늘 진짜 아, 비 안 와서 너무 좋다.
오늘 오전에 공 차다가 얼굴 타는 줄 알, 얼굴 익는 줄 알았다. 타는 게 아니라.
여보세요.
오늘 멀티골 넣었다고, 두 골 넣었다고 거북 가가지고.
진심?
멀티골.
아,
대박이네.
엄청 많을 걸.
그쪽에 차 엄청 많다던데.
그래서 차량 통제한다던데.
Oh my god, 내 차 엄청 멀리 대놔야 되는 거야 이거?
아, 뭐야, 일로 가면 안 되잖아.
아, 돌아가야 되는. 그러면 다시 유턴해서 이렇게 올까?
아니, 그냥 가자.
응?
어, 턱 조심, 턱 조심.
아, 내 차 빵꾸 다 나갔다. 못 자. 아! <laughs>
밟으라고, 동무.
스포츠 모드 해야 되나?
조심.
소리가 왜 안 나와?
실패.
오늘 뭐 약속 있나?
없는데.
그러면 저녁도 먹고 하자. 집에 가서 어제 드라마 정주행했어.
나도 다 봤어, 밀린 거.
이십오, 이십일 그거 했다 이가 어제.
스물하나, 스물다섯.
스물다섯, 스물하나.
스물하나, 스물다섯.
나
아, 진짜?
와 이라마! 스물하나, 스물다섯 뭐 왜 이렇게 입에 안 익노? 하나.
봐봐, 봐봐.
그거는 누나 노래고요.
에이 참.
스물다섯, 스물하나.
스물하나가 먼저 들어가야지.
에이 참 사람아.
아이 참 와이랍니까? 예쁘노. 벚꽃 왜 이리 많네. 원래 이리 많았나?
와, 오늘 날 너무 좋다. 베스트. 구름도 이쁘다.
그렇게 해야 되나?
어, 저거 뭔가 비행기 같지 않아요?
진짜.
아, 저, 아, 진짜 누나. 누나 저 어린이 아니야.
저 이렇게 신났어.
밀린 게 없다니까. 화장하는데 얼마나 걸려? 화장이는 화장하는데 얼마나 걸려?
노렸네.
좀 빡세게 하면은 삼십 분.
변신을 안 하네. 삼십 분이나 걸려.
변신해야 될까 얘가?
그래, 이런다.
그러면 씻고 화장하고 챙기고 다 하는데 한 시간 넘겠네요.
한 시간 정도.
씻는데 얼마나 걸려?
나 씻는데 한 십 분, 십오 분. 빨리 씻으면 오 분.
아, 진짜? 그러니까 샤워 다 머리까지.
십 분 안에는 하는 것 같은데.
짧은 거 아니야?
뭐 노래 한 세 곡?
아, 진짜? 진짜? 머리랑 같이.
벚꽃 노래를 들어야지 또 갈 때는.
몽글몽글.
이러니까 신이 안 날 수가 없잖아.
그래, 신이 나야지.
나 못하는 거 없음.
아, 진짜?
응. 사내 맞선 보나?
뭔 찐다고? 어, 보지. 나 안효섭 내 이상형임.
아저씨야.
안효섭. 안효.
영상 찍지 말라고 하길래 드라마 촬영하는 어떤 드라마 촬영하는 거예요 물어봤거든. 어, 사내 맞선? 사, 사내 맞선?
아, 네?
막 이렇게 막 뭐, 뭐라는 거지? 맨 처음 이상하더라.
여기 여기 일로. 일로 와봐봐.
가봅시죠.
야호!
부르면서 뛰어넘고 싶다고요?
와 이러나, 와 이러나. 누가 누가 이기나. 누가 누가 와, 예쁘다. 이, 이 언니 산과.
그니까.
우리 원래 목표 원래 등산.
그래, 우리 실천하고 있네.
내가 더 내가 키 더 크네. 내가 더.
<laughs> 헐, 언니 솜사탕 있음.
직관. 헐, 어디서 샀대?
대박. 헐, 귀여워, 애기.
나도 그 토끼 모양 솜사탕 먹고 싶다.
음.
음, 음, 먹고 싶다. 온 김에 하나 먹을까, 우리. 앞에 조심.
난 떨어지었어.
곧 깨진다. 헐, 야, 겁나 이쁠 것 같은데.
사실 부러웠어.
추운 우리가 있다?
저런 거 있잖아. 어. 여자가 더 무거운 캐리어랑 저렇게.
맞네, 남자가 제일 가벼운 거.
다시 체인지.
체인지입니까?
와, 예쁘다.
진짜 예쁘다. 찐이다 찐.
헐, 이 벚꽃 떨어지는 실화가.
나 벚꽃 맞고 있어.
잡으면 소원 소원 빌어.
거짓말.
진짜 진짜.
거짓말. 또 또 또 또 제가 순진한 줄 알고 또 믿을 것 같잖아.
근데 진짜 그래 해야 된다.
지금 믿고 있다 해가 지금.
원래 받으면은 딱 잡으면은 소원 빌어야 돼.
그래.
<laughs> 머리 다 날라감.
아, 저 오늘 이렇게 솟았어.
<laughs>
양 있을 것 같아.
응.
양 있는데요 저기?
어디에?
저기 있잖아요 나.
귀요미 아가양. 아가양.
거기서.
어,
아가양.
참 어중간하네. 내처럼 이제 조금이라도 작았으면 저렇게 내처럼 이렇게 가오지. 참 어중간한 키네. 넘기도 애매하고 <laughs> 넘 넘기도 애매하고. 아 좋다.
와, 여기 진짜 예쁘다.
헐?
얘들아, 찍어줄게, 노래.
대박.
어떤 어떤 초이스 좋았음.
야, 우리 먼저 한 명씩 걸어가는
아이고.
아 이런 느낌이구나. 난 이런 느낌인지 몰랐지.
됐어, 이제 언니 세로로 해줘.
이상하지?
와 이러나! <laughs>
그러면 어떻게 이렇게.
예쁘게 이렇게. 그래, 그래, 괜찮은데.
바람 때문에 지금 뭐하노? <laughs> <laughs> 왜 이래? <laughs> 알지 알지.
<laughs> 이거 모르나 이거?
지구방위대.
응.
척하지 마라.
어.
<laughs> 겁나 예쁜데? 야, 색 완전 자세히 보면.
진짜 예쁘다.
응, 예쁘다.
귀여워. 신난다. 아, 너무 귀엽다.
여러분, 여기 선진리성이 <laughs> 우리를 보고 좋아하는 거니? 개날히. 일로 와. 어, 맛있는 거 못하는 것 같은데. 와, 미쳤다. 여기가 바로 선진리성이다, 맞지? 우리 뭐 있는지 한번 구경하러 갈래?
행배야 날씨 지기다.
행배야, 날씨 죽이네.
찌기네.
밤밤.
번데기.
풀빵. 헐, 겁나 맛있겠는데, 풀빵.
핫도그. 진짜 잘했나.
좋겠다.
절대다.
와, 이거 못 참네.
어, 꼰대줄. <laughs>
알콩. <laughs> 왜 이런 먹는 아니, 소독이 되는 기가.
어, 모르겠다.
왼쪽, 오른쪽.
오른쪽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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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어우, 쉣. 왼쪽, 왼쪽.
오케이.
오른쪽.
왼쪽.
어차피 한 바퀴 도는 거 아님?
오케이. 예? 예? 예, 뭐합니까요? <laughs> 잘했어요.
아, 스카이.
물을 주고 예뻐요. 예뻐요.
아, 쏘리. <laughs>
화정 예쁘다.
아, 던데. 이제. Good. 그니까.
슬러시 먹어요.
머리가 깨지야 슬러시 아이가.
알았다. 화장이 멀티가 안 되네. 운전하니까.
어, 좀 안 돼.
네 눈만 봐도 알겠다. 운전에 계속 집중하고 있는 게 <laughs> 옆에 옆 옆에 옆에 봤다가 백미러 봤다가 사이드미러 봤다가 속도 한번 봤다가 <laughs> 내비 한번 봤다가 <laughs> 와?
내 눈 보지 마라!
와? 와?
덜 풍성해 얼마이고.
설마
지나가버린 어린 시절. 아, 오이 깜짝이야.
오! 오!
예, 삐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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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! 재밌겠다.
와, 지기네. 나도 드리프트.
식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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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답니다. 그래서 아 good.
Good. 고생했어요.
Let's go.
까다리.
오, 잘 나오는데.
얌전.
어, 추워. 잘 나오는데.
호텔 그 호텔 그 있잖아 그 그거 그게 뭔지 모르겠어.
응. <laughs>
오픈해주세요.
오! 우와! 대박. 대박. 대박, 박스, 박스.
좋지 않나요?
좋아요. 우와, 여기 거울 있어, 언니. 야호.
저 버리고.
<laughs> 야호. <laughs>
아!
진심으로 넘어진 거야?
아니 나 무릎 나갈 뻔했어. 아, 아 발, 발보다 무릎 무릎.
괜찮니?
소감이 어떠신가요?
아 무릎 나갈 뻔했어요. 공 못 찰 뻔했어요 이제.
무릎 나갈 뻔한 소감이 어떠신가요?
저희 공 못 찰 뻔했어요 저 이제.
안 돼요.
너의 이름 어?
와, 깜짝이야.
어 깜짝이야.
아, 씨, <laughs> 겁나 놀랬어. 몽! 몽! 빵댕이 내려! 백기 내려! 빵대 내려! 빵디 내려!
내려가래. 가자.
야, view는 엄청 예쁘다. 어허! View가! 여러분, view 너무 예뻐요. 오엠지. 너무 예쁘죠? 농협은행. 농...
빛 들어오니까 음료 겁나 예쁘게 찍힘 여기서. 어, 좋아. 추의 쩍벌과 함께. <laughs> 다소곳.
이거?
네.
너는요? 어? 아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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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
네, 네.
또 있다 근데 이거. 그럼 난 이거 할게.
같은 거 아니야?
색깔만 달라 이거.
음.
여러분 항상 감사해요. 앞으로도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. 평생 함께해요. 이공이이 년 모두 모두 화이팅. 아자아자. 화동구리님께서 이렇게 또 작성해주셨네요. 읽어줄게.
이미 금방 읽은 거 아니에요? <laughs> 어, 찍었어요.
아, 찍고 있는 거였어요? <laughs> 아 진짜.
예.
사월 삼일 일요일 벚꽃놀이 한 날. 슈 레딘 화정.
<laughs>
<laughs> 그러면 저도 한번 작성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무것도 안 함. <laughs> 주 찍고 있는 건 정부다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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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뭔지 알지?
어. 할 수 있드아. 아, 팍팍 부어 보이소. 뭐 이리 조그마노? 원래 이리 조그마나?
이 정도? 숭.
나 엄청 많이 하는데. <laughs> 아우.
인스타기 걸렀다.
<laughs> 와, 와.
<laughs> 아 뭔가 술 더 넣어야 되나?
한 좀 더 넣어봐. 뭐고? <laughs> 내는 한 이 정도 확 넣비는데. 됐다, 됐다, 고마. 이 정도만 할까? 잠깐만, 이렇게 잡고.
깨울 작정이요.
에? <laughs>
인싸되기 걸렀다.
걸렀다. 그때 언니 진짜 좀 잘 올라왔는데 맞지?
아, 혜림이.
내가 했는데요.
아하.
<laughs>
고단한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, 다들.
오, 센스.
알잖아요. 알잖아요.
알잖아요.
액션 하세요.
액션 큐! 과연 이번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요? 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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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오케이 오케이.
더, 더, 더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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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여기 이렇게 주, 이쪽으로 살짝 잡고 이렇게 꽝 쳐봐. 하나 둘 셋 꽝. 에?
올라와요. 한 번 더.
옵니까? <laughs> 음.
아, 왜 안 돼? 왜 안 되냐? 아, 깨질까봐 더 세게 못 치겠다.
안 뺏긴갑다. 뭐지?
어. 더 넣어야 돼.
이게 무슨 비율도 이게 또 비율이 있나봐 있기는.
가자. 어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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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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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올라와 허리.
그냥 따르자, 뭘.
야, 이 토마토가 그렇게 맛있다며.
진짜? 먹어볼까?
오늘 그러니까, 아, 거북이? 물 안 쓸고 때가 가는 거가 더 재밌더라. 유튜브가.
오뚜기 피자가 맛있더라.
아, 저, 아니, 지금 물, 손에 물이 있어가지고.
음.
예.
천천히 해라.
아 그걸로 따?
와, 그러니까 어, 어.
야 반지 망가지면 어떡해?
아 기성이 이게 이게 포인트라.
손에 물기가 있어가지고.
그게 뭐야?
반지 기스나면 어떡해?
아이, 괜찮아요, 누나. 근데 오, 오늘 그, 어?
할 수 있어? 할 수 있어?
근데 원래 깜.
뭘? 그게 가능?
아, 근데 지금
유도 뭐 아닙니까? 어, 우와! 야 제대로 못 봤는데?
다시 할게, 나중에.
이거 먹을 때.
어, 버섯 버섯 전골.
소고기?
어, 버섯 전골.